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베이컨 대형 피자를 만들 거예요. 도우를 만들 재료를 미리 계량해 놓습니다. 베이컨도 미리 해동시켜 주세요. 반죽기에 계란 1개, 우유 190ml, 이거는 바나나 우유 작은 건데요. 그거랑 흰 우유랑 섞었어요. 올리브오일 1스푼 반, 옥수수가루 100g이랑 강력분 200g을 채칩니다. 설탕 15g, 소금 4g, 소금이랑 떨어져서 드라이이스트 7g을 넣고 제빵기에서 반죽과 발효 기능으로 돌렸어요. 반죽이 되는 동안 토핑 재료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 반 개를 링 모양으로 썰은 후 하나하나 분리시켜 놓습니다. 홍 파프리카도 동글동글하게 썰어놔 주세요. 노란 파프리카도 동글동글하게 썰어 놓습니다. 양송이버섯 6개를 도톰하게 썰어 놓습니다. 팬을 달군 후 양파를 올립니다. 양파를 오일 없이 굽는 식으로 조금 익혀줄 거예요. 대형 피자를 굽는 거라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요. 혹시나 야채가 아닐까봐 미리 좀 구워서 하려고요. 파프리카도 오일 없이 굽습니다. 이런 거는 수분기가 빠질 정도만 구우면은 다 구워진 거예요. 베이컨 7쪽을 구워주세요. 다 구워낸 베이컨은 키친타올로 기름기를 제거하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 비엔나 소세지 3개도 썰어 놓습니다.
오븐 그릴판에 호일을 깔고 그 위에 종이 호일을 한 장 더 깔아 놓습니다. 재료 준비하는 동안 반죽이 다 됐어요. 반죽을 꺼내는데요. 조금 지른 것 같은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laughs> 밀가루를 묻혀가면서 손반죽을 합니다. 동그랗게 모양을 잡은 후 밀대로 밀어주세요. 저는 이번에 만드는 피자는 동그란 피자팬에다 만드는 게 아니고요. 오븐 그릴에다가 크게 만들 거라서요. 모양을 오븐 그릴에 맞게 네모 모양으로 좀 크게 잡아줬어요. 종이 호일에 올리브 오일을 바릅니다. 저번에 피자 만들 때 오일을 안 발라가지고 제가 참 곤란했었죠? <laughs> 그 위에 도우를 올려주세요. 올린 후 손으로 좀 밀다가 안 돼서요. 다시 밀대로 밀었어요. 도우 끝부분에 모짜렐라 치즈를 놓고 감쌉니다. 많이 넣고 싶은데요. 이게 좀 넣다 보면은 잘 안 되고 좀 터지더라고요. 그래도 딴에는 넣는다고 열심히 넣었어요. 이렇게 만들면 치즈 크러스트가 되는 건가요? <laughs> 치즈를 다 넣은 후 꼼꼼하게 한 번 더 이음새 부분을 꼭꼭 눌러주세요. 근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유가 뭘까요? <laughs> 도우 위에를 포크로 콕콕콕콕 찔러주세요. 피자 소스를 바릅니다. 그 위에 베이컨을 올려주시고요. 비엔나 소세지를 올립니다. 구워놓은 양파랑 파프리카를 올려주세요. 양송이를 올리고요. 양이 어마어마해지죠? <laughs> 블랙 올리브 양껏 올려주세요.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리면은 이제 오븐에 들어가면 돼요. 190도 예열된 오븐에서 윗불 아랫불 해가지고 20분 구웠어요. 그런데 대형 피자가 들어가서 그런지 온도가 안 올라가더라고요. 오븐 사양에 따라서 조절해 주세요. 저는 20분 굽고서는 윗불에서 20분 더 구워서 맛있는 베이컨 대형 피자가 완성됐어요. 피자를 굽는데 온도가 조금 조금씩 자꾸 떨어져서요. 그래서 피자가 안 익으면 어떡하나 하고서 걱정했는데요. 그래도 피자는 알맞게 잘 익었더라고요. <laughs> 대형 피자는 쉽게 만들 게 아닌가 봐요. 일단은 도우가 되게 도톰해서 저는 되게 좋았는데 그게 좀 걱정되는 부분이었어요. 도우 끝부분에 피자를 넣어서 한 게요. 치즈 크리스트 피자 맛이 나요. <laughs> 별다른 게 있나요? 거기에 치즈 넣으면은 뭐 그런 거 아닌가? <laughs> 피자를 이렇게 크게 구워서 먹으니까요. 정말 양이 푸짐하니 우리 둥이들 다 먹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한마디로 딱 빼는데 와우 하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게 비주얼부터가 끝내주더라고요. 베이컨을 넣으면은 느끼할 줄 알았는데요. 생각보다 느끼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컨 넣은 게 되게 맛있었어요. 다른 거 야채들을 구워서 넣어서 그랬는지 깔끔한 맛이 나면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가오는 어린이날 아이들에게 해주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베이컨 대형 피자 맛있게 드세요.